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할렐루야. 칠월 십사일 화요일 삼 분 묵상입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 이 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은금 패물을 구하라 주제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만 주신 것이 아니라 자유와 함께 은, 은금 패물도 함께 주셨습니다. 유월절 후 출애굽하면서 애굽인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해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애굽인들은 이스라엘이 두려워 스스로 자신들이 그동안 귀하게 여기며 갖고 있던 보화들을 자신들의 손으로 내어 놓은 것입니다. 왜? 죽음의 재앙을 보고 그 죽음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스라엘은 그동안 저들의 압제하에 노예 생활을 하면서 제대로 된 노동의 대가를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정당한 물질의 요구이기도 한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소중한 것은 자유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구원도 자유에 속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필요하면 은금 패물도 함께 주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애굽인들이 스스로 내어놓도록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만물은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습니다. 물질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학개 이 장 팔 절에 보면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들 코로나로 인하여 물질로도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성도들이여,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스라엘에게 은금 패물을 안겨서 출애굽하게 하셨던 하나님이시니 자기 백성인 우리를 기억하시고 필요하면 우리에게도 주십니다. 때로는 세상이 볼 수 없는 보물을 보게 하십니다. 눈을 열어서 이사야 사십오 장 삼 절에 보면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게 알게 하리라.
어려움의 시기에 이런 은혜를 누리십시오. 은금 패물도 필요하면 구하십시오. 그러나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를 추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럼 부수적으로 필요한 은금도 주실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언제나 말씀 붙들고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까지 누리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승리합시다.